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 사람의 약속은 이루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확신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사랑해서 모든 좋은 것을 다 주고 싶어 하듯이 우리 하나님도 꼭 마찬가지로 우리를 자신의 영적인 자녀로 생각하셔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은 우리들을 위한 약속이지 하나님 자신을 위한 약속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스스로 완전하신 분이시고 스스로 충분하신 분이시고 스스로 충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 자신을 제외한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복되게 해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그리하심으로 어떤 유익을 얻겠다거나 그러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내거는 그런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거래와 거래와 같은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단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약속을 해주시는데 무려 32,500가지나 되는 얼마나 많은 약속을 해주셨다고 미국의 판사 출신의 목사님이신 찰스 피니 목사님이 그것을 발견했어요. 32,500가지나 되는 약속을 우리에게 성경에서 주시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약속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신약 구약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약이란 무슨 뜻입니까? 약은 한자 말인데 묶을 약자, 맺을 약자라요. 묶어서 맺었다. 그 말은 약속을 했다. 그러므로 구약은 옛날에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의 책이라고 하는 것이며 신약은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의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득 차 있어요.
양손을 내면 알 수 있지요. 얼마나 많은 약속이라고요? 32,500가지나 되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계신 그 약속은 얼마나 많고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약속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신실하시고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주실 그 놀라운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은 왜 합니까? 처녀 총각이 결혼하자고 왜 약속합니까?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 약속들은 하나님이 지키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신실한 사람이 너무 없어요. 약속을 잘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무나 신실한 분이라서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그러므로 신실하신 우리 주님은 직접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왜 그렇게 진실로 했을까요? 안 믿으니까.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지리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23장 35절에서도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내 말은 약속인데 내가 반드시 약속은 지킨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언제? BC 2081년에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내 말 들으면 복을 주겠다 약속했어요. 어떤 복을 줍니까? 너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 그리고 또 젖과 꿀이 흐르는 저 가나안 땅도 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민족의 조상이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미래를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을 믿고 혈혈단신으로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저 3500리 떨어져 있는 가나안 땅으로 그는 건너갔던 것입니다. 그때 그 땅은 그가 나그네로서 걸어갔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75살이나 되는 노인이었어요. 그때 그는 아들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때 내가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바다의 모래보다 더 많은 자손을 주며 땅의 티끌보다 더 많은 자손을 줄 것이며 하늘의 별보다 더 많은 별 같은 자손들을 주겠다. 그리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복된 약속이었습니까? 또 땅은 사람이 살기에 꼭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땅이 있어야 농사도 짓고 땅이 있어야 목축도 하고 땅이 있어야 집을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땅이 많으면 부자입니다. 옛날에는 더 그랬지요. 옛날에는 땅이 바로 생존과 행복의 가장 큰 기초가 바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귀중한 땅만 약속하지 아니하시고 최고의 영광까지 약속해 주셨어요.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해주셨다. 얼마나 귀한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그러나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종살이를 해야 했을 때 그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았습니다. 상상하기조차도 어려웠습니다. 왜? 그들은 종살이를 하고 있어요. 종이 어떻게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까? 종이 어떻게 땅을 얻을 수 있습니까? 종이 어떻게 가족과 함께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후손들이 애굽에 살 때에 그 꿈은 거짓말 같았습니다. 그 약속은 헛된 약속과 같았습니다. 종은 자유가 없습니다. 소유물도 없습니다. 자기 권리조차 주장할 수 없는 자들이 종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주신 꿈이 그러므로 이루어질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 약속과 그 현실 사이에는 얼마나 큰 간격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결국에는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맨 먼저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되었던 그 한 가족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에 내려갈 때 몇 명으로 내려갔습니까? 75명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마친 후에 애굽을 벗어났을 때는 남자 어른들만 해도 60만 명이었습니다. 한 가족당 5명의 식구만 잡아도 300만 명이나 되는 대식구를, 대민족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땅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 더 이상 노예가 아니고 더 이상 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자유민으로서 가족과 함께 밭을 일구며 포도원도 가꾸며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던 복이 정말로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땅을 주셨습니다. 요단 동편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땅을 주었습니다. 또한 앞으로 요단 서쪽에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땅을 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드디어 요단 동편 땅을 르우벤 지파에게 1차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왕인 시혼을 물리치고 옥을 물리치고 그들의 땅을 정복해서 차지하게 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요단 서편을 정복하고 안식을 누리기 시작하면 동편에 있던 그 땅에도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 확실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평화롭고 행복하고 안식하게 될 것이 분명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좋은 날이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까? 10년이 걸린 것도 아니고 100년이 걸린 것도 아니고 거의 690년 만에, 690년 만에 드디어 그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꿈을 아브라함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현 장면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약속대로 드디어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애굽 백성들이 노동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래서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약속을 지켜주세요. 라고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출애굽기 6장 5절에 보니까 그 언약을 기억하셨으므로, 그래, 내가 언약했지. 백성들이 목이 터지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밤낮으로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우리 권사님이 저 먼 곳에서 버스를 몇 번 갈아타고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얼마나 부르짖었겠어요. 하나님, 나도 진주에 아파트 하나 있어요. 얼마나 부르짖겠습니까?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맹세로 하나님이 보증까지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다고 우리에게 주실 약속을 지키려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맹세하고 보증까지 하셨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지켜주시는 것이요. 히브리서 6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했다는 사실을 충분히 나타내 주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까지 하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저들에게 반드시 땅을 주어야지. 하나님이 맹세하시고 하나님께 보증까지 하셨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맹세로 보증까지 하셨다고 하니 어찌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니 어찌 무슨 약속인들 이루지 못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꿈은 우리가 원하는 때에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 하박국 2장 3절에 보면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래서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우리는 믿음이 약해가지고 내일 안 해주면 안 되는 줄 알고 포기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좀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기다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누가, 그 무엇이 약속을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방해할 수 있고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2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대항하다가 맞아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막을 수 없다는 소리죠. 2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살육하는 중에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발람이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맞아 죽었다는 말입니다. 발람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도중에 많은 사람들을 물리쳐야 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한 사람인 브올의 아들 발람이라는 사람을 오늘 본문 22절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누굽니까? 그는 동쪽 나라인 바벨론 나라의 브돌이라는 지방에 살았던 브올이라는 사람의 아들인 발람인데 그는 점술가였어요. 점치는 사람이라. 점치는 사람. 점치는 사람이 요술을 부려가지고 막으려고 그랬어요. 발람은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그랬어요. 누가 그렇게 시켰습니까? 모압의 왕이라는 발락이라는 그 나쁜 놈이 발람이라는 그 점쟁이한테 가가지고 많은 돈을 줄 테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저주를 해라, 저주를 해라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때 발람은 맨 처음에 하나님께 물어보겠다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내가 축복하는 백성들이니 너는 절대 저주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람이라는 그 점쟁이는 돈을 받아 모을 욕심이 그를 지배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저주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막았어요. 어떻게 막았어요? 당나귀 입을 벌려서 네가 왜 나를 때려? 왜 때려? 하면서 당나귀 입을 벌려서 발람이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그러나 그 발람은 돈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함으로 요술을 썼어요. 어떤 요술을 썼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했어요. 어디에? 자기들의 우상숭배 자리에. 우리가 제사 지내니까 와서 술도 공짜로 많이 먹고 예쁜 여자도 많으니까 예쁜 여자도 너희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유혹했어요. 그랬더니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가지고 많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과 여자의 유혹을 당합니까? 안 넘어갈 사람은 거의 없어요. 우리 남조선의 지도자들이 북한에 가서 많이 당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호텔에 잡아놓고 누자는 사이에 죄를 짓게 해가지고 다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악한 죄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칼에 그 발람이 맞아 죽게 만들므로써 그는 결코 하나님 앞을 방해하지 못하게 만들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을 그 누구도 방해하거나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보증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영혼까지도 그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복된 인생이 되고 복된 영혼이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죄로부터 벗어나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기뻐하며 행복한 사람, 행복한 영혼이 되어야 마땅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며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영원토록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것이 모두 우리의 바람이요 우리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오늘과 내일은 조금도 우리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가 좋은 날이 되고 안전하고 평안하고 행복해지는 것이 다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에 즐겁게 동참하는 것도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들을 해주고 계십니까? 우리의 오늘과 우리의 내일과 우리의 영원한 미래에도 하나님의 약속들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붙들었던 한 사람을 예를 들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 약속이 가장 필요합니까? 세상을 떠날 때입니다. 세상에 떠날 때는 붙잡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안 보여요. 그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던 사람, 유명한 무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떠나기 바로 직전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미국 신문에 D.L. 무디가 죽었다는 기사가 여러 신문에 날 것이다. 그러나 그 말을 믿지 말아라. 무슨 말입니까? 무디가 죽었다. 무디도 죽었다. 죽었다는 그 말을 믿지 마라. 그때 나는 지금보다 더 생생하게, 생생하게, 더 생생하게 살아있을 것이다. 그때 나의 몸은 사망이 침범하지 못하고 죄가 더럽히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그는 침대에 누운 채로 또 말했어요. 이제 땅이 물러가고 내 앞에는 하늘문이 열리는구나. 이것이 죽음이라면 내가 어찌 마다하겠느냐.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신다. 어서 가봐야 되겠다. 오늘은 내가 면류관을 쓰는 날이다. 라고 말하면서 기뻐하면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무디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이렇게도 분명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현실은 아직도 각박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어떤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누구한테 주신 말씀입니까? 딸이 죽어갈 때 그 아버지한테 주신 말씀이죠. 가니까 벌써 죽었어. 죽어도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면서 일어나라! 하는 죽은 자가 일어났어요. 여러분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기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또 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평안하라, 평안하라. 죽음의 칼이 들어도 평안하라. 이런 등등의 얼마나 생명보다 더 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까? 그 귀한 말씀들을 굳게 마음으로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과 주님의 약속대로 항상 기뻐하시며 쉬지 말고 기도하시며 범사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